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꾸준하게 명작 레트로 게임을 소개해드릴 Air른입니다. 레트로 게임에 관심 있는 분들 아마 대부분이 유부남이시거나 아니면 쓰레기 양성형 모바일 게임에 지치신 분들이잖아요. 아, 아니라고요? 해당 사항 없으신 분들은 댓글로 레트로 게임이 좋은 이유를 알려주시면 제가 드릴 건 없지만 정성스럽게 댓글에 하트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지 얼마 안 된 작은 유튜버이지만 저도 구독자 1000명 되면 이벤트 해서 뭐라도 드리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구독 좀. 영상을 제작하고 있지만 저도 유튜브를 여러분들처럼 오지게 봐서 심리를 잘 알거든요. 각설하고 서두 길면 싫어하는 분들 많잖아요. 손가락으로 화면 탭 2번 해서 비디오 빨리 감기 마냥 넘기시는 분들 나오기 전에 이제 게임을 소개하겠습니다. 슈퍼 패미콤용 젤다의 전설 신들의 트라이포스입니다. 이런 게 진짜 게임이죠. 안 그렇습니까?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젤다의 전설 광팬이었거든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국민학생 때 처음으로 젤다의 전설을 접했는데 그때 팩하고 케이스 이게 전부 황금색이어서 충격이었어요. 아무튼 젤다는 닌텐도에서 출시되었는데 덕 중에 덕은 양덕이라고 하잖아요. 이 게임은 양덕들이 엄청나게 열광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우리 형님들 게임 배경, 역사, 스토리 뭐 이런 거 많이 알려드리면 입력 안 되잖아요. 그러는 거는 제 영상에서 패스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나무위키에서 검색해보세요. 제가 이 게임 엔딩만 아마 한 10번은 본 것 같아요. 그만큼 진짜 재밌어요. 일단 조작이 쉬워요. 슈퍼패미콤 조이패드 보면 버튼이 6개잖아요. 그런데 이 게임은 L, R 버튼이 맵에서나 쓰이지 거의 사용을 안 해요. 사실상 버튼 4개 정도만 쓰인다고 보면 돼요. 딱 우리 형님들 수준에 맞춰서 나온 것 마냥. 사실 저도 버튼이 많으면 잘 안 되더라고요. 스위치용 젤다 야생의 숨결을 얼마 전에 플레이했는데 엔딩 볼 때까지 조작하는데 애먹었어요. 솔직히 조이패드에 점프랑 공격하기 이 버튼 2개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게임은 장르가 RPG가 아니라 액션 어드벤처예요. RPG 뭔지 아시죠? 롤플레잉. 노가다 빡세게 해서 캐릭터 레벨 올리고 뭐 그런 거. 이 게임은 노가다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고요? 레벨 개념이 없거든요. 굳이 레벨이라고 한다면 주인공 링크의 하트 최대 개수라고 해야 되나? 쉽게 말하면 피통이에요, 피통.
던전 그리고 아이템 개수도 적절한 편인데 또 게임에 업그레이드 빠지면 섭섭하잖아요. 검, 갑옷, 방패 등 아이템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 그리고 플레이 시점도 top view라서 보기 편해요. 한눈에 쏙 들어와. 그리고 단순히 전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젤다 시리즈가 원래 그렇지만 적절한 퍼즐성과 마법의 거울을 사용하여 빛의 세계와 암흑의 세계를 넘나들면서 트릭도 풀어야 하기 때문에 잠자고 있는 뇌세포 깨워서 활동 좀 시킬 수 있을 거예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리고 이동하기가 무지하게 편리해요. 게임하다 보면 이동하다가 시간 다 지나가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워프 존도 꽤 많고 중반부터는 오카리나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이게 완전 마법의 양탄자예요. 웬만한 지역은 쉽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거든요. 게임하면 또 사용되는 재화 중요하죠. 젤다 시리즈의 기본 화폐가 루피인데 이번 시리즈는 루피가 남아 돌아요. 현실에서 힘든데 게임상에서라도 팍팍 써가며 풍족하게 플레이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끼똥 아시죠? 루피 아끼다 똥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
하고 싶은 거 해.
그리고 결정적으로 BGM이 너무 좋아요. 너무 잘 만들었어 솔직히. 이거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솔직히 재미있는 게임이 기억에 남지만 이 게임은 재미도 있는데 음악도 좋으니 더 기억에 남을 수밖에요. 슈퍼 패미콤용인데 게임을 되게 잘 뽑아서 용량이 8메가밖에 안 돼요. 근데 8메가 치고는 너무 웰메이드야. 발컨이고 길치라 걱정된다고요? 컨트롤을 크게 요구하지 않는 수준이고 조금 성가신 보스들이 있긴 한데 이놈들은 물약발로 조지시면 됩니다. 그리고 친절하게 던전이 맵에 다 표시되어 있어요. 운전해서 도로 표지판 보고 길 찾는 것보다 더 쉬워. 플레이 타임도 너무 길지 않습니다. 진짜 길어봤자 한 10시간? 퇴근해서 저녁 먹고 설거지하고 육아하고 조금 짬이 난다면, 아니 짬이 날진 모르겠지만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하신다면 그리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겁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뭐 요즘 어떤 게임들은 플레이 타임만 200시간 넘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비하면 진짜 양반이죠. 이렇게 개인적이고도 느낌적인 느낌으로 설명해 드렸는데요. 저도 30년 넘게 게임을 했지만 제 게임 인생에서는 신들의 트라이포스가 1위입니다. 요즘 게임처럼 남들과 비교하여 스트레스 받고 자기 만족도 안 되는 게임 하지 마시고 재미와 감동 모두 잡을 수 있는 젤다의 전설 신들의 트라이포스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다음에는 우리 발컨 길치 형님들을 위해 아주 짧게 공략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